뭐야? 어? 엥?
이
설마.
거짓말.
역시나 드라이버 안 쓰기. 아, 근데 2홀 괜찮아.
거짓말.
2홀이라 다행이야.
짧아요?
아, 진짜요?
3번으로도 치고 3번으로도 쳐도 two on일걸?
추웠냐?
<laughs> 말이 그렇다는 거 다 드라이버.
아니다.
명랑골프 미션브레이크 두 번째 홀은 483m 파5 홀로 좁고 긴 페어웨이와 코스 오른쪽 해저드가 위협적인 홀인데요. 특별 미션까지 있는 두 번째 홀 결과는 지켜보시죠.
결아 두 홀 연속 가자, 버디. <laughs> 샤.
싸.
나이스. 아, 좋다.
느낌이 좋아. 머리통 봤어요, 언니?
모르. 비가 많이 와.
점점 적고 있어.
Good shot.
싸.
괜찮지? 해야 될 것 같아. 드라이버 거리보다 많이 난 것 같아. <laughs> 드라이버 거리보다 많이 났어. 샤.
Good shot.
아, 좋다. Nice, nice.
감사합니다.
얼른 가야겠다. Two on 되겠는데? 하필이면 이 홀에서. 제가 보여드릴게요. 5번 우드로 two on 시키는 거 보여드릴까요? 아니면 3번 우드로 two on 시키는 거 보여드릴까요? <laughs>
싸.
샤! 나이스. 잘 쳤다. 샤.
싸. 저기에 뭐 없겠죠?
내가 볼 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.
벙커까지 가나?
놀랬지?
괜찮아.
아니야, 저거 good shot이야. 절대 miss shot 아니야. <laughs>
<laughs>
Two on 되겠는데? 5번 우드로 two on 시키는 거 보여드릴까요? 아니면 3번 우드로 two on 시키는 거 보여드릴까요?
불과 1분 전 자신만만하던 안소현 프로. 호언장담하며 two on을 노려보았으나 아, 카트 도로에 맞았네요. 다행히 러프로 흘렀습니다.
지금 안소현 프로가 two on 한다는데 two on 들어갔나요?
아, 길 따라가셨어요.
아니요.
근처까지 간 것 같아요.
근처까지 갔어요.
네.
코스 따라서.
뭐 two on은 안 됐지만 쉽게 버디할 수 있는 정도? <laughs>
Easy.
Easy easy.
언니가 에이스네.
<laughs> 제가 먼저 칠게요.
오, good
시작!
가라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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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shot.
아, 늘려고 쳤는데 안 들어갔어요.
시작!
너무 많이 오는데요?
Nice. 오, 비 많이 온다.
비가 <laughs> 너무 많이.
러프라 좀 감겼지?
아.
오!
제가 오늘
괜찮아,
비가
퍼터가 많이
괜찮아,
너무 많이 와서 그래.
나가네요.
괜찮아. 들어가!
아니, 진짜.
아!
아. <laughs>
너무 신기하지 않아?
네.
완전 이상한 것 같아.
또 이제 다음을 티 박스 가는데 비 오는 거 아니에요?
맞아.
제작진 특별 미션에 갑자기 내린 비까지 두 개의 핸디캡과 싸운 결과 박결 프로는 파세이브 기록하며 1언더파, 안소현 프로는 2연속 파세이브에 성공했는데요. 막내 허다빈 프로는 막판 매서운 비를 이기지 못하고 아쉬운 보기를 기록하며 1오버파를 기록합니다.